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휴림네트웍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제 제가 올려드린 휴림네트웍스 브리핑 영상 보고 매매 전략 받아가 보신 분들은 오늘 상한가를 어느 정도 예상하고 계셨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전고점을 향해 파죽지세로 달려가고 있고요. 하반기 들어서자마자 지금 멈출 생각을 하지 못하는 폭주기관차처럼 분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휴림네트웍스 현재 전환사채 이슈 관련해서 자금까지 조금 확보를 한 상황인데 과연 이 5일 연속 상승 모멘텀 꽉 찬 상한가 이 흐름의 끝에 잡혀있는 1차 목표가가 과연 어떨지 당장 7월 우리 주주님들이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돈 벌어가실 수 있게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까지 한번 오늘 영상을 통해서 총정리 브리핑 드려보도록 할게요. 요즘처럼 주식해서 큰돈 벌기 힘든 시기에 이런 시세 분출은요, 여러분 놓치면 안 됩니다. 특히나 저점에서 오랫동안 고생하셨던 분들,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물 들어올 때 노저 가야 한다라는 마인드로 로또 맞았다 생각하시고 붙잡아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영상 중간에 제가 여러분한테 선물 하나 한번 끼워드릴까 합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소액 투자라도 안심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게 제가 실시간 피드백 공유방 초대 코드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요즘처럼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에 이 불경기에 주식에서도 한 1, 2년 전만큼 수익을 보기가 참 어려운 게 현실이에요. 제2의 IMF니 뭐니 나라 사정은 지금 무너져 가고 줄파산, 금융위기, 불경기 심화. 요즘에 그렇게 보험 해지하는 사람이 많대요. 돈이 없으니까. 지금 무역 적자부터 해서 세계 경제, 국내 경제, 좁게는 개개인의 주머니 사정마저 녹록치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주식 투자를 할 때 과감하게 내 돈을 베팅해가지고 수익을 보기보다는 아, 내가 지금 이거 할 수 있을까? 주식 지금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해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방어 심리가 좀 극심해지는 시기인 것 같아요. 물리는 사람들은 많은데 손해를 복구하고 수익을 보는 사람들은 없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주식도 돈이 도는 자본시장인데 사람들이 주식에 돈을 안 쓰고 경제 사정에 무너지고 불경기가 지속되니까 자연스럽게 같이 얼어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확실히 여러분이 수익보다는 손해를 조금 더 많이 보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당장 우리 주주님들 수백 수천 들여가지고 새로운 투자를 하고 과감하게 뭔가 밝은 미래를 보기보다는 위험을 낮추고 안전한 수익을 확실하게 보는 게 여러분 중요합니다. 당장 주식을 하면서 아, 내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런 불경기에서 수백 수천 막 큰 돈 들이기는 조금 위험한데, 그러니까 소액 투자를 하면서 방어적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싶은 사람들의 심리가 조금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10배, 20배, 뭐 30배 갈 겁니다 라는 비현실적인 추천 종목이나 주가 시나리오 그닥 신뢰가 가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당장 하루에 단 10%, 20%씩이라도 꾸준하게 벌어가는, 단돈 우리 주주님들이 뭐 오전장 단타, 장중 단타로 인해서 단돈 10만 원, 20만 원이라도 똑똑하고 확실하게 벌어가실 수 있게, 불확실한 수백만 원, 수천만 원보다는 지금 당장 우리 주주님들께 필요한 건 확실한 10만 원, 20만 원 수익이란 말이에요. 성취감을 느껴야 주식을 할 맛이 나죠. 돈을 벌어야 주식의 재미를 들리죠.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정보 공유방 초대 코드를 한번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차트 이슈들 실시간으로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여기서 보유하신 분들은 한번 차트 체크하시고 홀딩하시고요. 요 가격 부근에서 추가 매수 가능하고요. 목표가 확인하시고 홀딩할 타이밍입니다. 지금 장대 양봉 나와주고 있으니 한번 체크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실시간으로 정보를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사실 우리 주식하는 모든 분들께서 하루 종일 주식창만 보고 있을 수 있는 여유가 있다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많은 분들이 일도 하시고 뭐 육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주식에 뭔가 모든 시간을 몰빵할 수 있을 만큼 여유 있는 분들이 없단 말이야. 다들 바쁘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각자의 일에 바쁘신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여러분께 차트 확인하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체크해야 할 정보만 쏙쏙 골라서 차트 변동부터 관련 브리핑 영상, 실시간 이슈들 제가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야. 아, 주식하면서 누군가가 나한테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이만큼 벌 수 있습니다. 한번 확실하게 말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 한 번쯤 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누구나 다 떼돈 벌 수 있잖아. 그치? 그런데 현실적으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무조건 막 1,000만 원 법니다. 뭐 몇 억 법니다. 이런 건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고요. 하지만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께 챙겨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쁜 여러분을 대신해서 제가 차트 봐드리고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되는 정보들 쏙쏙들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잠깐 일하다가 쉬는 시간에 아니면 식사하시면서 카톡 한번 쓱 확인해 보시고 차트도 한번 열어보시고 여유 있게 조금 쫓기는 느낌이 들지 않게 불안하지 않게 주식하실 수 있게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수익 볼 수 있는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정보 공유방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최비서님 덕분에 돈 벌어봤어요. 저 처음으로 주식하면서 수익 봤어요. 저 명품 가방값 벌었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을 그렇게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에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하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부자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놓칠 수 있는 정보의 틈을 한번 제가 쏙쏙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대 코드는요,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 문자로 그냥 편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부담스러워하실 필요 없고요. 문자로 한번 받아보시고 정보 공유방 입장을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우리 주주님들이 정보 공유방 막상 들어왔더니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그럼 그냥 나가셔도 돼요. 전적으로 여러분의 자유에 맡기고 있고요. 절대 카톡 감옥 이런 거 아니고 강요하는 거 없으니까 한번 무료로 초대 코드 받아가 보시고 들어와서 정보 받아보셨다가 괜찮으면 눌러 앉아 계시면 되고요. 아, 최비서 영 마음에 안 드네 하면 그냥 언제든지 나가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부담 없이 지금 좀 갑갑하다, 주식하는데 뭔가 막힌 것 같고 갈팡질팡 내가 뭔가 갈피를 못 잡고 있다 하신다면 한번 좀 들어와서 정보 한번 받아가 보시고 리프레시 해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로 제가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한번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010-5962-5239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고요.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휴림네트웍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깊은 바가지 우물을 지나서 근 반년 만에 유의미한 반등 모멘텀이 나와주고 있어요. 사실 휴림네트웍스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상승 모멘텀 너무너무 좋지만 아무래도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 만큼 투자 리스크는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일단 휴림네트웍스 첫 번째, 세력들이 장난치기가 너무 좋은 주식이에요. 왜? 유통 주식수 자체가 거의 없는 상황이고요. 바닥에 물려있는 악성 개미 물량 때문에라도 사실상 세력들이 그냥 주물럭 범벅하기 굉장히 좋은 차트라는 거죠. 지금 이 상승 모멘텀 호재도 호재지만 단순히 기술적인 반등일 가능성이 높다. 세력 물량으로 인해서 마음대로 운전되는 그런 상승 모멘텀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건 여러분이 좀 염두를 해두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물려요. 여러분, 지금 여기서 물리면 얼마나 짜증나겠어요. 게다가 세력 물량과 함께 올랐던 종목이기 때문에 세력이 여러분 물량 뒤통수 치고 빠져나가는 순간 여러분 아마 다시 이 주가로 올라가기가 굉장히 힘들 거예요. 그래서 웬만하면 지금 이렇게 주가 올라가 주고 있을 때 미리 시나리오와 목표 주가 똑똑하게 확인해 가시라고 제가 오늘 영상 가지고 온 거거든요. 사실 그래요. 우리 주주님들 꼭 이렇게 제가 이렇게 파죽지세로 주가 올라갈 때 여러분 가파르게 올라갈수록 조심하셔야 돼요. 안전 매도 구간 미리 잡아가시고요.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짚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할 때는 그냥 가만히 있다가 나중에 다 물리고 나서 저한테 유유유 최비서님 저 어떡해요 하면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여러분 다 물리고 나서 저한테 이렇게 문자 남겨주셔봤자 저는 위로밖에 해드릴 게 없죠. 뭐 제가 뭐 전지전능한 신도 아니고 여러분이 고점에서 콱 물렸는데 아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주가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하고 제가 주가를 올릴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여러분한테 현실적으로 돈 되는 구간 잡아드릴 수 있을 때, 안전 매도 구간 챙겨드릴 수 있을 때 가져가세요. 결국에 정보도 타이밍이라는 거 우리 주주님들이 꼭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자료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런 표면적인 정보로는 알 수 없는 증권가 미공개 빅데이터, 투자 매력도 리포트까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 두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꼭 선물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셔야 돼요. 010-5962-5239 여기로 휴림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 하시는 거 너무 잘 알아요. 여러분이 언제 어디서든지 그냥 편하실 때 스마트폰으로 자료 열어보실 수 있도록 이 파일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가지지 마시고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